왜 이렇게 사냐? 어, 어. 왜 이렇게 사냐고. 얼마든
哆来一和咪数哟。
한남중녀 하하하.
어디 가요?
삼천포 여객터미널로 제주도 가는 배 타러 가요.
네. 네. 음. <laughs> 오빠 신분증 챙겨줘.
나 잘 챙겼어.
어, 이따가 진짜 신분증, 배 탈 때 신분증 필요하죠?
네. 한우 전골도 있고.
음.
하나 지금?
끝나나?
아니야, 불편하는데. 아저씨 하는 거 보니까 하는 데가. 네. 배 보이는 거 같죠? 바로 항 앞에 바로 다 왔으니까.
어디요? 어,
어, 이제 배에서 라면 먹는 거보다는 밥 먹고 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았어.
근데 여기 맛집인 것 같아요.
가자. <laughs> 실망할 것 같아요.
그냥 밥 먹고. 진짜?
어.
아닐 것 같아.
지금 한번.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있어야지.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 딱 봐도. 뭔가 사장님 프로 같아, 프로. 딱 얼굴 봐도 프로야.
<laughs>
그냥 딱 봐도 그래. 맛있을 것 같아.
일단 향기는 엄청 좋아요.
한우 불고기. 반찬도 봐. 색깔이 벌써 막
예? 색깔이 와요.
<laughs>
이쁘잖아요. 사장님, 밥 하나 더 주세요.
아, 그래요? 예.
응.
일단 색깔, 향기부터 <laughs> 마음에 들어요.
음. 네, 네.
맛있는 지금 먹어봐야 돼요.
밥도, 밥도 완전 찰밥인데, 저기.
그러니까 진짜.
예, 지금 밥 드시면 됩니다.
예, 밥 완전 찰밥이에요.
네.
음.
맛있어요?
음, 제대로 왔어요, 제대로. 맛있습니다, 사장님.
엄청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음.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에이. 농담하지 마세요.
아, 진짜입니다.
아, 진, 진짜요.
너무 농담 못합니다.
식단도 그 깨끗하고 그런 감성도 있고 다정한 말
예?
음, 말 한마디에 꽃이 핀다.
말에는 꽃이 핀다.
그럼, 무슨
예.
전생에 나라를 구해서.
그렇지.
음. <laughs>
<laughs> 고마워요.
이런 걸 찍었어야 되는데, 영상.
그러니까 <laughs>
오빠가 태어나서 먹어본 버섯 불고기, 소고기 버섯 불고기 전골 중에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어요. 사장님 이 가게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오 년이에요? 와,
예, 예.
진짜 맛있어요. 단골들이 많겠어요.
혼자 혼자 해.
어, 혼자 하시나요?
아, 혼자서.
와,
혼자 요 방, 방 다 푸는 거야.
그러니까
아, 아, 진짜
혼자 다 했습니다.
어, 엄청 깨끗하고 네.
대단하시네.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대단하시네.
아니, 그런데 초창기 때는 제주도 배가 없고 한 달에 전골 이 인분 팔고 땡하고
아, 진짜로? 와.
그런 시기를 넘어왔다.
그 참고, 아, 더 힘든 시기를 봐봐. 정서가 되게 문학적이시잖아.
네. 네.
저 글귀가 너무 아름답다.
그런 감성이 있어요.
다정한 마음에는 꽃이 핀다.
네. 그- 여기 다
이거 내가 볼때 사장님이 만든 말이야. 맞죠?
어, 화장실도 햄버기 네.
다, 다정한 마음에는 꽃이 핀다.
네, 화장실에도 뭐 햄버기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지금이다.
아, 그렇지.
이런 거 다, 다 있고. 그리고 가게도 엄청 깨끗해요. 와, 네.
반찬도 더 맛있고.
네.
근데 총각이신 게 총각. 근데 총각 티가 나요.
아, 그래요?
음.
정, 정신만 혼자서 살면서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돈은 모읍니다.
아,
맞, 맞.
빚이 없거든.
그렇지.
아,
저는 빚 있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애상 있는
음,
오, 똑같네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오빠랑.
저 똑같네.
어, 내 빚 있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맞아요.
돈이 있으면 사고, 돈이 없으면 안 사고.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식기세척기도 구백만 원짜리
어.
네.
일시불로 샀댔잖아. 할부 나가는 거,
아,
와, 멋있어요.
할부 나가는 거 싫어해.
원래 시시세끼 할부로
근데, 네.
예.
밀수로 주잖아. 근데 사장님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이자만 백오십만 원씩 빠져나가대.
맞아, 맞아, 맞아.
구백만 원짜리 사면은 이자만 백칠십, 백팔십 되더라. 사,
네.
그러니까.
사 년 하니까.
자동차도 마찬가지. 다 그래.
그래.
맞아요. 똑같아요.
거기에 그거 일시불로 사버리는 게 낫지.
맞아요. 다, 은,
없으면 없으면 손으로 설거지하고.
그렇죠. 옛날에는 노름 좋아하고, 어? 카드도 돌려막기 다 해보고 이런 걸 거쳐와 놓으니까는 정신 차리자.
아, 그래 해보셨구나. 음.
이래가지고는 노후에 박스 주고 다닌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리자.
음, 음,
그래가지고 내 손으로 산 꼭대기 올라가지고 손으로 빠마대 때려 심신할 거.
음,
내를 내를 왜 이렇게 사냐.
음. 아, 내가 나를.
어, 어.
어.
왜 이렇게 사냐고.
이렇게. 음,
얼마든지 쨍쨍하고 얼마든지 앞이 짱짱한데 왜 이렇게 사냐고.
어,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째내비지.
노름 안 하고.
카드 째내비지.
음,
진짜 힘들었어. 그거 말도 못해. 아, 때려치우고 막 아사리 넘어집에 가는 게 낫다.
어,
아니, 말라고 머리 아프고 손님도 없고 이러니까 참 하루에 김치찌개 이 인분 팔고 땡하고, 어?
어,
사 일 동안 손님 한 명도 없고 그런 시기를 저는 그래가지고 육 개월 되는 날에
음,
요, 요 세상에 이런 일이 걸어야 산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분이 엄청 잘 나간 사람이라 옛날에 바로 화물선 선장 이런 것도 있고 요 유튜브 치면 나와.
예, 예. 아,
아,
세상에 이런 일이 걸어야 산다.
아,
아,
요, 저, 삭, 요 먹고 뭐 삭가신가 이거 한 개 쓰고 걸어서 진주까지 진양호까지 걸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와.
아, 아,
장화
어,
아, 아,
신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사모님이 돌아가신 바람에 사람이 좀 이상하게 됐어요. 불공들이로 다니고.
아,
그래가지고 내 장사 안 될 때 맨날 와가지고 소주 한 병에 전골 한 그릇 이리 팔아주고 내가 그거를 안 잊지. 그래 아직도 불공들이로 다녀.
아,
그래가지고 좀 잘 되게 좀 해주이소 하면서 내가 돈이 없어. 진짜 봉투에 만 원짜리 한 장 넣어줬다. 좀 잘 되게 해주라고.
아, 음.
기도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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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는 내 형편대로 주는 거니까 나 잘, 마, 잘 되면은 뭐, 뭐 확실하게.
사장님 멋있, 멋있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법 받으시는 거예요.
사장님 저도 어려울 때 있잖아요.
네.
음,
돈이 없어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날짜 지난 도시락 있잖아요.
음,
그 버- 이거 버리지 말고 나한테 싸게 팔줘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돌려 먹고 그랬어요.
예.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아, 그래, 그래가 이분이 내 이거 시 좋은 날에 산 올라가가지고 한 달에 한 이백팔십 찍더라고.
와, 와,
아, 매출을.
어, 이백팔십 찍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살살 하다 보니까는 한, 한 삼, 사 개월 지난 게 오백사십만 원씩 딱 나오더라고.
아,
와,
지금 식당에서는 내, 내가 일 위라.
아,
또 공사가 이제 얼추 다 끝난 시점이 되니까 하루아침에 또 제주도 배가 또 들어보더라고.
음.
팻말을 붙이고.
그러니까 제주도 배가 삼천포에 취항한 지가 이제 삼 년
와. 그러니까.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한 이 정도면 됐다.
된 거야.
그래가지고 또 알고 보니까 또 바로 옆에 사십 분 쳤는데 또 아파트가 또 올라가.
어, 진짜.
아.
그러니까 사장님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셨으니까 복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은 우리 아니 우리 사장님은 음식 하나만 봐도 잘 될 것 같아요.
음식도 마, 마시고, 네.
그리고 자세가 딱 돼 있네.
그리고 저는 이제 혼자서 다 마치고 차 타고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해.
아,
그러면 묵자판에 있으면은 돈 십만 원씩 딱 꺼내가지고 요, 요 학생들 방언권 묶으로 해주라고 십만 원 딱 주고 딱 이리 하니까 장사가 더 잘 되더라고.
어,
그럼.
돈을 써야
네. 좋은 일 하시니까
어,
어, 학생들이 사실 돈은 있는 사람도 있겠지.
이렇게, 네.
아버지 어머니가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이 뭐, 뭐, 안 널렁 안 널렁 되는데 보통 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말고 하니까.
예. 아,
다 가만히 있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이만 원, 이거 한 네 명 앉아 있더만은 한 이만 원씩 애들 묶으러 오장하고 묶으러 줘라고. 그래가지고 돈을 딱 주고 내려오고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옆에서 이제 담배 한 대 피고 있으니까 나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면서 나고 이거 옥수수 시험차 한 개하고 커피로 갖다가 한 개 갖고 왔는 기라. 아이고 고맙다고 잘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주는 기라. 아이고 그래가지고 탁 주고 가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내 먹었던데 이 사람 아냐고 물어보니까 한 번씩 옵니다 샀더라고.
예. 아니, 사장님 서서 아니 앉으세요. 다리 아파서.
그래 한 번씩 온다 샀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오면은 내가 삼만 원 주고 갈 테니까 이 애 맛있는 거 줘라고. 어, 옥수수 시험차 참 잘 먹었고 커피도 잘 먹었다 있어 하면서 나고 오토바이 타고 내려왔거든.
어.
와, 마음 착하시니까 복 받으시는 거예요.
아.
뭐, 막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진짜. 아니요, 그거 쉽지 않은데? 그리고, 아, 네, 쉽지 않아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이제 돈이 이제 눈에 이제 보이니까. 사실 혼자 사면서 돈 쓸 데가 어디 있노?
그런데 이,
우리 사장님 죄송하지만 연배가 어떻게 되세요?
오십 하나에 좀 먹을 대로 먹었어.
아.
사실 한마디로 이 잘못하면은 이 뭐라 해야 돼, 고독사 하겠더라고.
아.
이거 잘해야 되겠더라고. 그런 그런 사람이 많아요.
맞아요.
내가 뭐 먹고 사나? 이 제주도 배만 없으면은 이게는 완전 완전 이 뭐라 해야 사막 한 가운데.
그러니까 아니 저 저희도 이제 서로 이제 열한 시 몇 분 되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와서 아니 와서 저분들도 그 손님이세요?
예.
아 그렇죠. 뭐 이제 저 화물 사장님들 뭐 그러니까 맞네.
네, 아무차. 이 사람이 그 밥, 밥 먹기라 오거든.
아, 아 너무 좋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너무 좋네.
예, 그러면은 나오는 사람들도 요 옆에 아무리 가깝게 있으면은 요 옆에 요 술 한잔 먹고 차에서 자고 아침 일찍 또 점심.
어. 근데 메뉴가 너무 좋은 게 일단은 봐봐. 김치찌개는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지.
맞아요, 메뉴도 너무
거기다가 이제
근데
좋아요.
한우 불고기 버섯 전골, 주물러, 다대기.
근데 혼자 하다 보니까 빨리 나가보라 해야 돼. 메뉴를 다 줄었더라. 한 가지만 하더라도 빨리 나가야 손님한테 안 나더라.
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이 다 쳐내는 거야.
근데 우리 사장님 봐봐. 딱 자세가 벌써 이 두 번 딱 하시고 이게 딱 옷, 옷 자체가
네.
응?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하시니까.
그리고 이게 자세가 이 나이대까지 다 자세 자세가 이 셋업이 딱 되게 있잖아.
응.
그리고
맞아요.
많이 되십니까?
요런 이게 그 세팅돼 있는 거 봐봐.
아이고, 고맙네.
깨끗하게.
예.
어, 진짜 가게도 깨끗하고 진짜.
그 밥, 오빠 봐봐. 자기야, 오빠 밥을 원래 많이 먹잖아. 세 공기.
<laughs> 세 공기 다 먹었어요.
너 다. 세 공기 딱 먹었잖아.
깨끗이 먹었어요, 진짜.
어, 깨끗이 먹었지.
그래가지고 마음이 답답하고 할 때는 또 요 안에 나의 에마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아, 에마.
오토바이가 들어가 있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또 좋아하시는구나.
와,
천 씨씨 들어가 있거든.
아, 하레이. 아,
아니, 할리 말고 알차.
알차. 아, 뿅카를.
응.
이야.
옛날에 마라톤 선수였거든.
아, 그랬을 것 같아.
내가 내가 좀 좀 뭐라 좀 좀
운동했어. 마라톤 선수.
와.
그러니까 딱 일단 몽타주 자체가 보통 몽타주가 아니잖아.
아닙니다.
어, 사장님은 진짜 인생 경험 많으셔요.
예?
네, 멋있어요.
인생 경험 많으셔. 뭐지?
아, 그래도
뭐,
뭘 해도 잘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닙니다.
네.
와, 그래도 사, 사람이 살아생전에 복이 세 번이라 큰 게 온다 하는데 오십이 넘도록 아직 한 번도 안 왔는데 이런 복이 들어오니까는 와, 그래도 내가 헛살지는 않았구나.
잘하실 수 있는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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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행복하고. 어. 아, 그럼.
어, 그런 자부심이 느껴지고 또 왔다가 또 갚이는 복이 있고 직접적으로 와닿는 복이 있고.
예, 예, 예. 네.
그런데 나한테는 지금 직접적으로 와닿는 복이 있더라, 거의.
그렇지요.
그래서 또 항시 초심을 잃지 말자 하는데 막상 바쁘다 그러면 이것저것 주라 크고 손님은 오고 상도 치어야 되는데 그게 되냐고.
그럼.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런데 항시 마음은 오늘은 좀 반성이 좀 할 거나 하고.
음.
근데 지금 사장님은 성공하셨는데 지금 뒤에서 따라다니는 여자들 많죠?
그래서
없나요? 이렇게 차, 착하시고 진짜.
왜냐면 여자를 좋아하려면 여자들이 있는 데를 가셔야 되는데 오토바이를 타잖아. 뿅카.
아, 맞아요.
그 오토바이도 하레이 같은 걸 타야 되는데 그 동호회 여자들도 있고 그러거든. 근데 뿅카는 동호회 여자들이 잘 없어요. 뿅카 뭐냐면 저기 천 씨씨 넘는 알차라 그래서 알잖아, 빵 하고 빨리 달리는 거.
아, 그러면 오빠 아는 그 동호회 여자들 많은 동호회 알려 알려주세요.
내가 먼저 그 동호회를 알아요, 저기. 참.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그러니까 일만 하니까.
그러니까 이, 일만 모두 하시니까 이렇게 여자 만날
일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좋은, 좋은 사모님
기회가 시간이 없는 없으시는 거죠.
근데 알바로 쓰고 하면 되지.
만나서
아이, 뭐 그런데.
근데 사장님 그 진짜 만약에 그 여자친구를 찾으시려면 어떤 여자를 원하세요?
아이고, 그냥 몸만 건강하면은 뭐
몸만 건강하면
건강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 빚이 없으면, 가진 건 없어도 빚만 없으면은 내가
어, 빚이 없어. 가진 건 없어도 빚만 없으면.
어, 마,
돈은 버리면 되니까 둘이서.
어,
맞아요. 건강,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빚인 것 같아.
어,
내 주위에는 여자가 있으면은 전부 다 빚이 있어.
어,
그러면은 오천만 원, 칠천만 원 주고 빚을 갚아주고 또 와야 되니까.
어,
한국 사람인데 전부 다 주위에 전부 다 빚이 다 있어.
어,
그것 때문에 이 여자들이 나한테 접근하는 줄 몰라.
아, 그러면 안 되죠. 돈 뭐죠 그러면 안 돼요.
어,
아, 내 지금 맨 땅에 해킹할 그건 아니다 생각해.
어, 그럼.
근데 빚이 없는데 돈 잘 쓰는 여자는 <laughs> 괜찮으세요?
빚이 없고 돈도 많고.
그래도 그래도 한 번씩은 또 쓰고
그러니까 빚도 없고 돈도 많고. 어.
네.
뭐 회식도 하고 그래.
그러니까 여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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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도 없고
그렇게.
빚도 없고 돈도 없고.
얼굴도 이쁘고 돈도 많고.
근데 자기 형편에 맞게 이리 하는 게 제일
예.
아니, 우리 사장님한테 그런 좋은 순간이 꼭 조만간 찾아올 겁니다.
적당하다 생각하지.
좀 좀 하려고.
그, 그, 저는 이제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아니, 에너지를 얻고 가잖아. 맛있게 먹고 우리 사장님 뵈면 또 에너지가, 왜냐면 이렇게 좋은 분들 보면 에너지가 생기거든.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막
아이고.
네, 난
주권은 없고 사이다 한 개 줄게.
<laughs> 아이고 감사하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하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laughs> 사장님 복 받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우리 갔다 또 올 때 밥 먹으러 여기 와서 밥 먹고 갈게요.
여기는 뭔데요? 뭐 치고 나오는데요?
야, 아, 여, 어디 가요?
요
여기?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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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남중녀.
지금 찍고 있는데. 예?
한남중. 제가 한국 남자, 중국 여자예요.
중국 여자.
그래서 한남중녀 치면 나와요.
한남중녀 치시면 나와요.
한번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한남중녀.
그런 게랑 이상한 미인이시다.
아,
한국에 그래 이런 미인이 없는데 이상하게.
한국에는? 아, 한국에 이런 미인이 없는데.
그래 이상하다.
오, 진짜 사장님 말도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래서 내가 결혼을 안 하고 기다리다가 이제 결혼한 지 이 년 됐어.
이상하다 생각했어.
이 년.
이상하다 생각했거든. 한국에 이런 미인이 없는데.
아, 너무 고마워요.
아,
나중에 진짜 자주 올게요.
저 사장님 한번 핸드폰 놔두고 간 것 같은데.
나중
어디야?
저기.
아이고 나 참 미쳤네. 씨.
예.
<laughs> 미쳤.
아,
어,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어쩌려고.
아니 그래.
오빠. 진짜 배, 배 시간 지나겠어요.
어, 배 시간이? 어, 몇 시, 몇 시인데 지금?
네. 지금 저 저도 지금 핸드폰 못 보니까.
어, 저, 좋지. 뭐, 뭐, 뭐.
어.
아, 중국?
네.
어, 어.
<laughs> 나중에 여- 그 사장님 그 여자친구 그 외국 사람도 괜찮아요?
예.
어, 나중에 지- 주변 진짜 어, 그 어울리는 이 사람이 있으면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사장님 너무 착하시니까.
한남중녀. 한남중녀 왜 안 나와?
아,
유튜브?
요즘 요, 우리 오랫동안 영상 올렸으니까 <laughs> 많이 안 뛰어요.
어.
한남, 중녀.
중녀. 어.
네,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
나올 거예요. 나오네, 여기 나오네.
네.
이 맞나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
구독.
아이, 내, 내는 아가 이만한 게 나오길래.
<laughs> 예, 크게 나왔어요.
응.
영상 크게 나와요.
좋아요. 아, 아, 아. 여기 영상 많아요. 우리 한지 꽤 됐어요. 한 두 달 해갖고 천 명 구독자 넘다가 이 사람이 바빠가지고 잘 잠깐 못했었어요.
네. 나중에 자주 봬요, 사장님. 자, 자주 올게요.
나 사장님, 아니, 진짜 사장님 자, 자주 와야겠다, 진짜 사장님 보러.
네. 네.
<laughs> 그리고 저기 부산 친구 데리고 와야겠다.
어, 부산, 네, 지금 부산에 친구 있어요.
<laughs>
와, 진짜, 진짜 사모님, 뭐 진짜.
가까운데.
음.
와, 미인이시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다, 다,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와, 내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내, 뭐 진짜.
맨 얼굴, 맨 얼굴.
<laughs> 아니에요.
와, 진짜, 진짜, 진짜.
거기다 보면 집안도 좋아. 아버님은 중국의 유명한 명의 한의사.
어떻게 만났는데요?
속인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
<laughs>
중국에 놀러 갔나요?
아니,
그럼.
우리 아, 우리 아버님이 한 한의사신데 간 권위자야.
일 때문에.
예.
근데 내 친구가 이걸 많이 먹어가지고 간이 굳어가 경화로 죽게 생겼어.
예.
그래서 그 약을 찾다 보니까 블로그가 있었어요. 한국에 와서 그 대학원 유학을 했어요.
예.
외대에서.
아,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논문 끝나고 석사 받고 갈판인데 나한테 딱 걸렸지.
그래, 팍 잡아봤네. 아, 이 여자다.
그렇지. 그럼. 우리도 아니 우리도 인생의 기회가 여러 번 오는 게 아닌데 우리도 뭐 한번 들이대봐야지.
와. 어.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원래, 원래 미인들한테는 원래 접근을 잘 안 하잖아.
다음에 올 때, 네. 네.
다, 다 짝이 있다고.
있을 거라고. 우린 그런 거
근데 생각보다 없는데, 그지?
딱 보면 들이대게 생겼잖아. 딱 봐도 들이대야 돼.
대리, 대리 되는 거는 좀.
응. 응.
처, 처음에는 또 말하면은 얼굴이 빨개져서 하네.
아, 아니, 갔다 오다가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또 올게요.
수고하세요.
아이고,
나중에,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나중에 친구 데리고 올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또 봬요.
예, 예,
수고하세요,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어, 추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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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재미, 재밌으셔요, 진짜.
이게 두 그릇 팔고 끝나고 그렇게 슬픈 슬픈 나날을 보내다가 그 큰 그 저기 건설회사에서 그 몇백 명이 내려와 가지고서 한동안 또 호황을 노리시고 그게 끝날 무렵 되니까 또 배가 출항, 이게 여기서 제주도 가는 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네. 아, 얼마 안 됐어요.
그 여기 손님들이 지금 엄청 오는 거야.
네, 진짜 사람들 항상 좋은 일을 하고 다녀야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복 받은, 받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